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유월 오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아멘. 오늘 여호수아 육 장 십육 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을 믿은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여호수아 육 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의 크고 강했던 성읍 여리고 성을 점령하게 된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리고 성은 너무 크고 견고한 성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으로서는 점령할 수 없는 성읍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방법을 통해 이스라엘로 하여금 여리고 성읍을 차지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내용들을 보면 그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루에 한 번씩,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일곱 반, 일곱 바퀴를 여리고성을 그저 조용한 가운데 돌았던 것으로 인해서 여리고 성읍이 무너지게 되고, 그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 성읍을 차지하게 되는 내용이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우리는 어, 기적이다 그렇게 말을 하죠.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순종하며 살아갈 때 이러한 기적을 경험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어, 또 순종함을 통해 여러분 삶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기적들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어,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주목할 내용은요, 어, 세 가지 정도 어, 함께 예, 나눌 내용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들을 통해, 약속을 붙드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리고 성읍을 무너뜨리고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차지하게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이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졌느냐? 첫째는 여호수아를 통해 이루어지게 하셨어요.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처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을 이 정탐했을 때, 지금 오늘 이 사건이 일어나기 전 사십 년 전의 이야기죠. 정탐했을 때 함께 정탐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우리가 점령할 수 없는 땅입니다. 이 나라는 강성한 사람들이 사는 땅입니다. 우리는 그들 앞에 비하면 모두가 메뚜기에 불과합니다. 다 무서워 떨었을 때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땅 우리가 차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갔더니 정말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신 그 땅 우리가 믿고 나아갈 때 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말했던 사람이 여호수아였잖아요. 근데 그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붙들었던 여호수아의 믿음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여리고를 점령할 수 있도록 하셨다라는 것이죠. 또 어떤 사람이 나옵니까? 라합이라는 여리고 백성이 나와요. 여러분, 라합은 여리고 사람이었고 여리고의 기생이었어요. 근데 이 처음 여리고성을 정탐하기 위해서 갔던 이스라엘 어, 그 정탐꾼들이 성벽에 있는 집에 살고 있던 라합을 먼저 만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럴 때 라합이 이 이스라엘 정탐꾼들에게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미 당신들이 출애굽하여 여기까지 오는 동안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이곳에 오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우리가 다 들었습니다. 나는 그 이야기를 들을 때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시고 이 땅에 어떠한 신보다 크신 하나님이시고 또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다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저는 믿게 되었습니다. 당신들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나 또한 믿습니다. 어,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러면서 정탐꾼들을 숨겨주지요. 어, 그래서 나중에 이스라엘이 여리고를 점령할 때 라합과 라합의 가족들은 모두 살려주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라합의 믿음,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이 믿음을 또한 사용하셔서 여리고를 얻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어, 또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사십 년 전에 처음으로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합지졸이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사십 년이 지난 이후에 모든 부모 세대가 다 죽고 광야에서 태어났던 이스라엘 세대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든 믿음의 세대들로 어, 서게 되었다라는 거죠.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점령케 하실 때 말도 안 되는 방법을 사용하시잖아요. 그저 하루에 한 번씩 가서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여리고성을 뱅글뱅글 돌고 와라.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가서 일곱 바퀴 돌고 와라. 여러분, 이 말이 전쟁을 치러야 될 이 이스라엘 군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럴 때 여러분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죠? 정말로 이 말씀을 붙들고 침묵 가운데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뱅글뱅글 돌았다라는 거예요. 그러할 때 그 약속을 붙든 이스라엘 백성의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를 점령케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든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시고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과 그 약속을 믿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있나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은 무엇을 보고 알 수 있느냐? 어디서 차이가 나느냐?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들은 순종하는 사람들이더라, 들이더라라는 거예요. 이 두 번째, 두 번째 함께 나눌 메시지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사람들은 순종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여호수아 또한 난공불락의 성 여리고를 볼 때 인간적인 눈으로는 두려운 마음이 있었겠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여리고성을 점령하라고 말씀하셨을 때 사람의 생각을 가지고서는 이해할 수 없었겠죠. 그러나 그런 약속을 붙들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했습니까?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서 하나님께 순종해서 그 방법대로 하여 여리고성을 점령했습니다. 또 라합은 어땠습니까? 어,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다라는 것을 믿고 어떻게 보면 여리고 성읍 사람들로서는 여리고를 배신한 거 아니에요? 어, 어떻게 보면 배신했잖아요. 그러나 그는 가장 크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었고 그 백성에게 약속하시고 승리케 하신다라는 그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라합 또한 순종했어요. 순종하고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다시 백성들로 돌려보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를 차지할 수 있도록 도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약속을 믿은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은 순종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죠. 어, 그들은 이해할 수 없는 방법이었지만 순종하여 침묵 가운데 여리고성을 돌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특별히 약속을 붙든 사람들에게는 이 순종함의 특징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약속 붙들고 순종하는 믿음의 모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들에게는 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이들에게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경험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하지 아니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용하여 일하시지 않죠. 어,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경험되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언제나 순종하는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믿었는데요. 우리 할아버지 세대 때부터 하나님을 믿었는데요. 제 삶에는 왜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지 않나요? 음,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 붙들고 순종했는지를 먼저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어, 목사님이 여러분에게 전하는 말은 목사님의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 붙들고 순종할 때에 분명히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약속을 믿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역사를 모두가 삶 가운데 풍성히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 교회 친구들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붙든 사람들을 통해 여리고성을 이스라엘 백성이 얻을 수 있도록 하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또한 합당한 그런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 붙들게 하시고 순종케 하시고 그로 인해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길 원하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들의 삶의 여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